오늘 할 거는 turtle 상대방 공략하는 거 중에 clockchoke 할 거예요. 그래서 clock choke는 clock 시계바늘이 똑딱똑딱 이제 가는 것처럼 이제 모양이 그렇게 비슷하게 내 몸이 돈다고 그래서 하는 거고요. 포인트는 상대방 머리가 들어 올라가면 이렇게 세워지면 안 돼요. 상대방 어깨랑 목덜미 뒤가 항상 무거워야 돼요. 그것만 전제 조건을 갖고 먼저 어떻게 하는 건지 보여주고 그다음 디테일 풀어드릴게요. 상대방 한 손은 목, 한 손은 옆구리. 그래서 목으로, 자, 지금 거기 좀 있어요. 보여주고, 자, 옆구리 겨드랑이 밑에 있는 손이 도복 벌려주고, 이거를 약간 뒤집어요. 뒤집어 깐 다음에 이 손이 뒤집어 깐 거를 이렇게 잡아요. 그냥 잡는 거보다 뒤집어 까서 잡아야 잘 걸려요. 그냥 잡으면 그립이 약해서 미끄러져서 슬슬 풀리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얘를 뒤집어 까서 잡아주면은 훨씬 좀 타이트하게 잡을 수 있어요. 자, 잡고 올드스쿨이에요. 자, 이 손은 상대방 이쪽 팔, 상대방 팔을 잡고 난 다음에 이 팔꿈치로 지금처럼 딛지 못하게 죽여놓을 거예요. 얘를 이렇게 죽여놓을 거예요. 이 친구 팔꿈치를 앞으로 디디면은 비로소 이제 일어날 수가 있거든. 그래서 팔꿈치를 못 딛게 얘를 잡아서 속으로 감춰놓을 거야. 그래서 팔 못 딛게. 그 다음에 내 엉덩이가 상대방 날개 죽지 위에 갈 거예요. 여기, 저기 툭 때리면 아픈 자리 여기. 그래서 잡고 이 뒤에 있는 다리가 한 발짝 슬라이딩 하면서 앞으로 싹 쏠릴 거예요. 이렇게 내 체중이 상대방 어깨에 실려야 돼. 여기까지예요. 다시 한번. 자, 잡아놓고 상대방 겨드랑이 판 손으로 라펠 열고 한번 뒤집어 까주고 난 다음에 그립 잡고, 그 다음에 상대방 손 잡아서 포스트 못 잡게 잡아놓고 난 다음에 다리 뒤에 있는 다리가 상대방 한 발짝 앞으로 가면서 내 엉덩이가 상대방 여기 날개죽지 위로 떨어져야 돼. 이렇게. 상대방이 상체를 못 들어야 돼. 요렇게 하는 게 clock choke인데, 여기서 clock이란 말이 왜 나왔냐면은 여기서 더 강하게 하려면은 여기서 이게 시계바늘 가는 것처럼 돈다고 그래갖고 이렇게 하는 거를 clock choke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디테일을 풀어주면은 도복을 요렇게 잡아서 요렇게 하는 것도 괜찮은데 이게 초크가 좀 약해요. 요거보다는 한번 뒤집어 까줘갖고 요렇게 잡는 게 그립이 더 단단해요. 그래서 잘 안 풀려 이게. 이렇게 하면은 하면서 조금씩 미끌려갖고 조금씩 풀려요. 그래서 얘를 이 뒤에서 이거 잡아서 뒤집어 까주고 이렇게 걸어요.
걸어서 잡아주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반대쪽 손. 자, 그리고 내 체중은 상대방한테 계속 기대줘야 돼요. 그래서 이게 눌렀을 때 무릎에 이게 꼭 자국이 날 정도로 체중이 무릎으로 떨어지면은 상대방이 이제 일어나기가 쉬우니까는 내 체중이 무릎을 죽여갖고 이 각도를 죽여갖고 체중 상대방한테 기대놓고 이 발바닥 매트 밀면서 이제 상대방한테 체중을 좀 실어주고, 이 손으로 팔을 잡아서 안으로 죽여놔야 돼, 이렇게. 그래야지 상대방이 posture를, 상체를 세우기가 힘들어지거든요. 잡아놓고 여기서 거의 점프 뛰듯이 내 오른쪽 골반이 상대방 여기 어깨 견갑골 위에 떨어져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내 체중이 다 상대방 견갑골로 해갖고 목으로 떨어져야 돼요. 그래서 상대방 머리를 못 들게. 머리 들면은 내가 뒤집혀요. 만약에 이 상태에서 얘가 팔을 딛고 일어나. 이렇게 해서 일어나시면 이렇게 된다고. 그래서 상대방이 머리를 못 들게 잡아서 여기서 쪼는 거는 한 발짝, 두 발짝 가서 계속 쪼으면은 탭이 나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거 요거 연습 하나 하고 그 다음에 다음 거 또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부터 이제 하는 테크닉인데 이제 좋아요. 굉장히 좋고 압박이 굉장히 강해서 탭도 빨리 나와요. 근데 내가 만약에 엄청 큰 상대를 한다. 내가 70, 뭐 3, 4kg인데 한 110kg, 120kg 이런 친구들이랑 할 때 이거를 하게 되면은 체중 차이가 너무 많이 나기 때문에 뒤집혀요. 왜 뒤집히냐면은 자꾸 내가 가서 가는 사이에 엉덩이 감싸갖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된다고. 그래서 가벼운 사람이 큰 사람 잡을 때는 이게 이제 이렇게 뒤집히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래서 동급 체급에서는 상관없고. 근데 요즘에는 어떻게 많이 변형이 됐냐면은 여기서 이제 잡죠. 이 손이 이제 그립을 아까 전에는 이 손이 겨드랑이 밑에서 얘 도와주고 난 다음에 얘를 잡았잖아요. 요거를 안 잡고 얘가 이걸 잡는 거 도와주고 이 반대쪽 깃을 잡을 거예요. 그리고 너무 깊숙이 잡을 필요도 없고 그냥 잡기만 하면 돼요. 그치? 얘가 도와주고 잡고 난 다음에 이 안쪽 깃을 잡을 거예요. 자, 잡고 난 다음에 상대방 도복기 잡았으면은 여기서 다리가 하나, 둘, 머리. 요렇게 잡을 거예요. 요렇게. 자, 하나, 둘, 머리. 요렇게 잡아놓고 난 다음에 골반이 이렇게 이렇게 해서 골반을 틀어가지고 상대방 목, 어깨 쪽 위나 뒷목을 눌러갖고 못 일어나게 할 거예요. 그래서 아까 전에는 뒤에 있는 다리가 이렇게 나가면서 올라탔잖아요. 이번에는 이 다리가 이렇게 이게 다시 잡고 뒤에 거 잡고 난 다음에 이 다리가 점프 뛰면서 잡고 난 다음에 골반을 아까 전에 틀었던 것처럼 천천히 틀어줘갖고, 그래서 베이스를 머리, 다리, 다리 해서 위에 있는 사람이 나를 들어도 삼각형이 이렇게 이렇게 뒤집어지지 않게끔 베이스를 이렇게 잡아줄 거예요. 다시 한번 기대고 무릎 각도 보세요. 이게 아니에요. 기대야 돼. 그 다음에 겨드랑이 파서 그립 도와주고 잡고 난 다음에 반대쪽 그립 잡고, 다리가 삼각형 잡고, 그 다음에 골반을 이쪽 다리 방향으로 틀어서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 근데 여기서 다리가 이렇게 하면은 내 엉덩이 쪽 베이스가 약하잖아요. 그러면은 아까처럼 오른손 왼손으로 잡고 반대로 굴려서 그렇지, 이렇게 하면은 또 이렇게 뒤집히는 경우도 있으니까 베이스를 잡고 잡아놨으면은 이 다리가 삼각형을 계속 유지하게끔 넘어가더라도 잡고 골반 틀어주고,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합니다. 그래서 요거 연습하고 그 다음에 디테일 <laughs> 풀 거 있으면 좀 더 풀고. 자, 오늘부터 이제 얘기했죠? 자, 온화한 표정으로 바라봐주고 고생한 친구 악수해주고 안아주고. 자, 박수 치겠습니다. 하나, 둘. 이건 이제 작업을 할 때, 이거 도복 잡고 이제 작업을 할 때 이제 이때 상대방이 일어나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나보다 힘센 친구들은 이 상태에서 그냥 일어나 버리거든, 이렇게. 그러면은 이제 그때도 말짱 꽝 되고 하니까는, 예, 상대방 작업할 때도 상대방이 일어나는 거를 좀 막아줘야 돼갖고 충분히 좀 앞쪽으로 기대주고, 상대방이 이 손으로 딛고 일어나려고 하면은 요거부터 이제 죽여놓고 그런 다음에 이거는 나중에 잡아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우선은 아까 전에 서두에 얘기했던 것처럼 상대방이 못 일어나는 게 중요해요. 못 일어나게. 못 일어나는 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그립을 잡았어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마무리까지 갔어. 갔으면은 내 골반이 상대방 뒷목에서 어깨 라인 요렇게 요 정도에 떨어지는 게 가장 무겁고 좋아요. 만약에 내 힙이 이렇게 바닥으로 떨어지죠? 그럼 압박이 풀려서 머리 공간이 생겨갖고 머리가 빠져요. 그러니까는 최대한 내 체중을 상대방 뒷목하고 어깨 쪽에 떨어지게끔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요. 자, 잡아놓고 난 다음에 맨 마지막에 탭이 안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왜 그러면은 마지막에 자꾸 내가 이렇게 삼각형 베이스를 이렇게 만들어 놨잖아요. 그러면은 팔로 당기지 말고 어깨로 으쓱 해요. 으쓱. 옛날에 그 남북 초크 수업했을 때 마무리 잡고 나서 어깨로 으쓱 으쓱 해갖고 이제 마지막 마무리 준다고 그랬잖아요. 얘도 비슷해요. 얘는 잡고 난 다음에 어깨로 으쓱 으쓱 이렇게. 이걸로 마무리 2%를 채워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잡고 베이스 잡고 그 다음에 넘어갔죠? 그럼 각도 맞추고 골반도 지금 내 골반이 밑을 보고 있으면 압박이 없어갖고 이게 틀어줘야 돼. 그래야지 압박이 생겨요. 그럼 맨 마지막에 어깨를 으쓱. 팔이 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팔로 당기려고 그러면 잘 안 돼요. 그래서 잡고 난 다음에 어깨로 으쓱 으쓱. 골반도 잡혀놨으면 틀어주고 그 다음에 잡고 으쓱 으쓱. 이게 이제 마무리 2%를 채워주는 거니까는. 그래서 첫 번째 전제 조건은 머리를 무겁게, 뒷목을 무겁게 만들어주는 거 첫 번째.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거는 이제 마무리할 때 삼각형 베이스, 머리, 다리, 다리 견고하게. 아까 전에 질문사항에 이제 머리가 뜨면 안 돼요 그랬는데, 머리가 뜨면은 머리 떴다가 반대쪽으로 굴러갈 때 회전력이 생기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머리를 붙이는 게 저는 안정적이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연습을 마무리를 더 하고 스파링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수 치고 합시다. 하나, 둘. 굉장히 따뜻한 표정을 줘요. <laughs>